기쁨에 알아야
부드럽게 맞아.
운명의
냠냠.
광명의 빛. 점성술을 시작해볼까요?
저런 이거 떨어질까요?
불같은 보여요. 빛을 비춰드리죠. 어떤 별이 빛낼까요? 빛을 비춰드리죠.
그럴까요?
별빛이 운명을 인도할 거예요.
어리 이 몸의 힘을 느껴보거라!
오!
내 발뒤꿈치야말로 진짜의 분노!
이 불씨는 별빛이 운명을 인도할 거예요. 불같은
아! Q를 맞췄으면은 오콤인데.
행성의 기운이 너무 강했어요.
모좀 선수 뭐 하는 건가요? 스킬 샷이 너무 아쉬워요.
행성에 정해주죠. 광명의 빛, 균형과 극단, 균형과 불균형. 빛을 비춰드리죠. 나름 변덕스럽죠. 어떤 별이 빛낼까요? 점성술을 시작해볼까요? 불같은 명예가 보여요. 기흉 행성에 정해주죠.
아이요?
불같은 명예가 보여요. 월식에서 달이 벗어나듯이 암흑이 찾아왔어요. 빛을 비춰드리죠. 핫! 불같은 명예가 보여요. 달과 이어졌어요. 이 아이들에게선 별의 기운이 느껴지지 않네요. 천체는 흐르죠. 우리도 움직여야겠어요. 기운은 행성에 정해주죠. 달은 변덕스럽죠.
왜? 계산 안 돼?
잠시 눈을 감고 아무 생각 없이 쉬고 싶네요. 세상에, 이걸 우리가 당신의 흔적을 따르겠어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성운이 드리우는군요. 암흑이 찾아왔어요.
운명이 발목을 잡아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별빛이 운명에 인도할 거예요. 별빛이 운명을 이어볼까요?
아, 씨발.
기운이 행성에 정해주죠.
야, 일로 와봐.
불같은 명예가 보여요. 점성술을 시작해볼까요? 태양의 영역.
별들이 어떻게
오, 오,
달과 일어나서 떨어지는 어떤 별이 빛낼까요? 중력과 극단, 균형과 불균형, 달은 변덕스럽죠. 그림자가 드리우는군요.
곧 보안 콘솔 주변의 최종 안전지대로 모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길이 닿지 않는 어떤 별이
운명이 잘못이지.
불같은 명예가 보여요. 하나의 별이 적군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어떤 별이 빛낼까요?
하겠어요.
성운이 드리우는군요. 달은 변덕스럽죠.
마지막 내려온 것을 환영합니다.
아, 잠깐만.
곧 최종 안전지대가
아, 너무 안일하게 했다.
결과를 받아들이는 건 중요한 일이죠.
좀, 그냥 안으로 파고들었어야 됐는데. 궁부적 하나 더 맞아서 졌다. 아, 별정선 너무 믿으면 안 되겠다. 별정선은 그냥 상황 맞게 씁시다. 한 번 더 밀었나 보다.
저랑 어디 해야겠어요?
많은 하나의 별이 적군요.
되었어요. 치료 시작!
불같은 명예가 보여요. 어떤 별이 빛낼까요?
누르고 가야겠어요.
해볼까요? 광환의 빛, 불같은 명예가 보여요.
있어요.
달과 이어졌어요.
많이
어떤 별이 빛낼까요? 별빛이 운명을 인도할 거예요.
어떤 이렇게 괜찮아요.
처럼 빛이 비춰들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탈락시키는 중입니다. 참가자가
당신의 흔적을 따르겠어요. 나무 사이로 하늘이 보이네요. 어떤 별이 빛낼까요? 불같은 명예가 보여요. 광환의 빛,
마술 시작!
중력과 극단, 균형과 불균형.
어떤 가 좋아? 널 위해 준비했어. 어떤 가 좋아?
해답을 드리죠. 어떤 별이 빛낼까요?
여기다!
정성을 시작해볼까요?
내 조수를 소개할게.
광환의 빛, 불같은 명예가 보여요.
내 조수를 소개할게. 모자
달과 이어졌어요. 품성을 지니네요. 빛을 비춰드리죠.
모자
별빛이 운명을 인도할 거예요. 달은 변덕스럽죠.
아, 짜증난다.
떨어지는 좀 길게 세상에 전해주죠. 조심해주세요.
널 위해 준비했어.
어떤 별이 빛낼까요? 불같은 영화가 보여요. 해답을 드리죠. 기회는 행성에 정해주죠. 빛을 비춰드리죠. 기회는 행성에 정해주죠. 한번 묶어볼까? 바람의 힘을 지켜줘요. 균형과 극대, 균형과 불균형.
얘네 왜 궁을 안 쓰지?
기회는 행성에 정해주죠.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탈락시키는 중입니다.
뭐지? 얘 궁만 썼어도 내가 졌을 텐데?
해볼까요?
니나 살리지.
네, 균형과 불균형.
무지성? 무지성? 무지성으로 그냥 박는다? 바꿔본다?
이것도 법칙이네요.
에라 모르겠다.
균형과 극대, 균형과 불균형. 아무리 필요했어요. 별은 변덕스럽죠. 불같은 영화가 보여요.
누웠다.
어떤 별이 빛날까요?
아니야, 이거 별정선 때문에 살 수도 있어.
어떤 가 좋아?
내 몸에 활기가 돋는다.
별빛이 운명을 인도할 거예요. 현세의 진행이에요. 타오르는 태양. 어떤 별이 빛날까요?
나르는
성운이 드리우는군요. 빛을 비춰드리죠. 현세의 진행이에요.
오! 오, 씨발!
운명을 인도할 거예요.
오! 아이, 깜찍한 짓을 하셨네. 아, 나대지 않길 잘했네.
멈춘 영광별을 보는 느낌이에요. 해볼까요?
생존자 탈락. 현재 참가자는 2명입니다. 안전지대가 종료됐습니다. 잠시 후 보안 콘솔 주변에 최종 안전지대로 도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데카이!
연습을 시작해볼까요?
내 조수를 소개할게.
해답을 드리죠.
딱 알았다.
성운이 드리우는군요.
딱 알았다.
해답을 드리죠.
근데 이거 스태미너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하나의 별이 적군요.
아, 잠깐만. 스태미너 좀 관리합시다. 이력 싸움으로 가면은 할만해.
마지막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곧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균형과 극대, 균형과 불균형. 어떤 별이 빛날까요? 균형과 극대, 균형과 불균형. 방향의 성운이 드리우는군요.
가 좋아.
사슬을 시작해볼까요? 떨어지는 기회는 행성에 정해주죠.
내 조수를 소개할게. 마술 시작!
잘 지내셨어요?
<laughs> 아니, 엠마로 이거 절대 못 이기지. 백날 poking 해봐라.